자, 뒷모습.
회개하라. 너희의 멸망이 눈앞에 이르렀도다. 예수께로 나오라. 모든 사람이 죄 때문에 영원한 불못에 던져져 불못에 들어간 자 영원히 못 나와. 사람이 죄를 못 씻어 예수님은 십자가에 피 흘려서 여러분의 모든 죄를 영원히 깨끗하게 씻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을 영원히 죄 없다, 예수님의 피로 의롭다 선포하는 거예요. 여러분이 이 말씀을 믿을 때 단번에 의인되어 천국에 갑니다. 예수님은 여러분의 구세주입니다. 구세주. 우리가 죄를 씻을 수 있을 것 같으면 예수님이 이 땅에 안 오시지. 어? 인간이 죄를 못 씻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사람으로 이 땅에 오셨어요. 그분이 예수님이요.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셨잖아. 그죠? 바로 여러분의 죄값, 내 죄값, 우리 죄값 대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심판을 당했습니다. 예수님의 흘린 피로 여러분의 모든 죄가 영원히 깨끗하게 씻겨졌습니다. 그래서 하나님이 여러분을 영원히 죄 없다 선포하는 거예요. 이 말씀을 믿을 때 단번에 의인되어 천국에 갑니다.
예, 지금 뒷모습. 지금 끝이에요, 끝. 예, 어마어마하게 지나갔어요, 여기. 또 지나가네요.
자, 사람이 거듭나지 않으면 천국에 못 갑니다. 모든 사람이 죄 때문에 영원한 불못에 가요. 죄는 인간이 절대 못 씻어. 여러분 죄 씻으러 하나님이 이 땅에 오셨어요. 그분이 예수님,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피 흘려서 여러분의 모든 죄를 영원히 깨끗하게 씻었습니다. 그래서 하나님이 여러분을 영원히 죄 없다, 예수님의 피로 의롭다 선포하는 거예요. 누구든지 이 복음의 말씀을 믿을 때 단번에 의인되어 천국에 갑니다.
할렐루야, 할렐루야. 대전 예수. 화이팅! 화이팅, 화이팅! 죄사함 받았습니다, 제가. 할렐루야! <laughs> 할렐루야!
예수님은 여러분 죄값 다 갚았다. 내 죄값 다 갚았다. 영원히 죄가 없어졌네. 예수님의 피로 의롭다. 여러분이 이 말씀을 믿을 때 단번에 의인되어 천국에 갑니다.
우리 갈 길 다간 후. 아, 앞에도 지금 많아요.
주 예수 그리스도 회개하라. 너희의 멸망이 눈앞에 이르렀도다. 예수께로 나오라. 모든 사람이 죄 때문에 영원한 불못에 던져져 불못에 들어간 자 영원히 못 나와. 사람이 죄를 못 씻어. 예수님은 여러분 죄 씻으러 이 땅에 오신 창조주 하나님이에요. 창조주 하나님인 예수님께서 여러분 죄값 대신 십자가에서 심판당했습니다. 예수님의 흘린 피로 여러분의 모든 죄가 영원히 깨끗하게 씻겨졌다. 여러분이 이 말씀을 받아들일 때 단번에 의인되어 천국에 갑니다.
네. 지금 다 끝났는데 마지막 팀들. 네.